안녕하세요. 미우아카데미 대표원장 김윤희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한테 수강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영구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공부를 해야 되고 어려운 분야예요. 첫 번째는 내가 이거를 어떻게든 해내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어, 자격증에 대한 문의를 정말 많이 하세요. 근데 반영구는 현재 합법화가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샵을 오픈하는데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반영구와 왁싱을 함께 하겠다. 그러면 왁싱 같은 경우에는 피부 국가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반영구만 할 것인지 반영구와 피부 왁싱을 함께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셔서 거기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좋습니다. 정말 많은 질문을 하세요. 근데 상담을 오셔서 하시는 말씀 중에 반영구를 배우고 삼 개월 뒤에 창업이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라는 얘기를 하세요. 하지만 이 반영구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뭐 도화지나 고무판이나 마네킹에 그리는 게 아니라 실제 사람한테 작업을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삼 개월이라는 시간은 너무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유 있게 정말 자신 있게 사람한테 하려면 최소한 스타트를 한 시점에서 일 년 정도가 지나야지만 아, 내가 이제 반영구를 조금 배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창업하는 시기는 너무 빠르게 서두른 마음을 갖지 마시고 차근차근 차근 하나에서 열까지 순서대로 모든 것을 혼자서 하실 수 있는 상황이 되는 시점, 보통, 어, 팔 개월에서 한 일 년까지를 저희는 기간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년 정도를 배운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업을 하면서 가장 이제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내가 어떤 상권에서 어떻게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의 차이가 정말 많이 나겠죠. 그래서 초창기에 반영구를 내가 창업을 할 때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을 추천을 드려요. 십 분, 삼십 분 내외에서 언제든지 전화를 받고 내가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집보다도 더 많은 생활을 하게 되는 게 처음에는 내 샵이다 보니까 최대한 집에서 가까운 곳에 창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반영구를 하고 나면 얼마를 벌까요? 라는 질문 정말 많죠. 근데 반영구를 이제 상담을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 에스엔에스를 보면 다 잘 살고 다 참 잘 즐기고 사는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을 하세요. 근데 그거는 정말 일부분이라고 봅니다. 근데 반영구는 노력이에요. 내가 얼마만큼 시간 투자를 하느냐, 마케팅을 하느냐, 고객의 서비스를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날 수가 있어요. 자, 반영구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개인 창업을 합니다. 일 인 샵에서 내가 정말 월화수목 금토일 하루에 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일한다는 기준이라면 최대 매출은 천오백에서 이천까지도 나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많이 몸이 힘들겠죠. 정말 그거는 개인의 차이가 아주 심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한 달에 백만 원을 버시는 분들도 있고 천만 원을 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컴플레인이라는 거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시술에 불만족일 경우 뭐 전화가 오겠죠. 만약에 어, 저 오늘 시술 받고 갔는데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뭐 위에가 살짝 비어 보여요. 어, 조금 짝짝인 것 같아요. 길이가 짧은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오라고 하세요. 왜냐? 어, 시술에 대한 불만족을 가지고 있는 고객들은요, 한 달 뒤에 리터치 때 수정을 해드릴게요 라고 하면 그 불만인 부분을 하루 종일 쳐다보세요. 그리고 친구를 만나면 친구한테도 물어봐요. 야, 나 눈썹 짝짝인 것 같지 않니? 어, 좀 틀리지? 여기 좀 빈 것 같지 않아? 그런 질문을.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우리 샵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많이 많이 입으로 입으로 이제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고객이 시술에 대한 불만족일 경우에는 바로 오셔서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면 바로바로 수정을 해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두 번째, 어, 나에 대한 서비스에 대한 불만족이다. 근데 그거는, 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말투, 그리고 손짓, 발짓, 그리고 뭐 눈빛, 표정 이런 걸로 인해서 어, 왜 나한테 저렇게 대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고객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 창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씨에스를 조금, 음, 들어보시고 개인 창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말투나 행동, 손짓, 발짓 정말 많이 그걸로 인해서 감정이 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서비스업에 종사를 한다면 고객한테 어떻게 서비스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일정 부분 공부를 하시고 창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반영구 창업에 대해서 정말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계세요. 근데 뭐 인터넷으로 서치를 해보시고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얻으실 거예요. 근데 한 번쯤은 여러 반영구 학원들을 가셔서 어떻게 상담을 하고 어떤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직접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